찍는 게 아니라. 봐봐, 지금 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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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 장민구, are you ready?
이빙구.
이빙구.
강민구.
Let's get it. Go, go, go. 방금 뭐 움직이는 거 본 사람? 여기 눈 같은 거 나온다니까?
저 잠시 한마디만 좀 하면 안 될까요?
한마디 해요.
자, 교주 형님, 이 대표 형님, 바다가 회장님, 저 오줌 한 번만 싸고 오면 안 될까요? 아, 나 지금 오줌이 너무 마려워가지고, 나 갔다 와도 될까요?
표정 리얼한데.
오줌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아니, 존나 진지하게. 지금,
아, 나 진짜 내가 웬만하면, 내가 웬만하면 진짜 이런 얘기 안 하는데, 너무 지금 급해가지고.
한호라 지린 거 아니야? 하고래, 하고래.
아, 감사합니다.
방금 저거 움직이는 거 본 사람. 형님, 동구리가 왜 없어요? 동구리 있죠. 근데 저거 움직이는 거 본 사람. 아, 진짜. 아, 미쳐, 미쳐. 아, 진짜 미쳐.
아, 사득 형님.
네네. 아, 7, 8분 형님 풀었습니다. 자, 1바닥 1빙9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너무 오랜만에 방송해가지고 떨리기는 한데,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1층. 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씨. 자, 1층 올라가겠습니다. 씨. 쫄돌이. 지금 겁이, 와, 완전 쎄하네, 씨. 완전 쎄하네요. 오자마자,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씨, 잘못된 거야, 이거? 잘못된 거야? 잠깐만요. 다시, 다시. 뭐야, 이거. 씨, 오자마자, 들어오자마자. 아, 들어오자마자, 씨. 뭐야, 이거 다, max 떴어, max. 그래, 그래, 그래. 오늘 미션 딜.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여기 세기는 진짜 엄청 세요. 지금 멀리 떨어져 있는데, 계속, 우와.
자, 여기서 스노우 한번 해볼게요. 아, 나 문 열기, 나 진짜, 아, 씨. 아, 나 이제 모텔, 못 오겠다, 나, 진짜. 아, 나 진짜 여기 진짜 모텔 못 올 것 같아. 네, 스노우 어플이라고 있는데, 스노우 어플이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공중에. 예, 공중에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에 이 스노우 어플을 딱 댔을 때, 형체 같은 게 또!